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오늘 마가복음 10장 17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 가지고 낙타를 바늘귀로 들여보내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이 제목을 보니까 예전에 유행하던 것이 생각납니다. 유행하던 말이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죠? 예? 코끼리를 냉장고 문을 연다, 코끼리를 집어넣는다, 냉장고 문을 닫는다. <laughs> 이거였는데, 오늘 제목은 낙타를 바늘귀로 들여보내려면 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마가복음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또 누가복음에 나오는 유명한 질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개의 복음서에, 이 세 개의 복음서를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이 세 개의 복음서에 나오는 유명한 질문이 있는데 그 질문이 뭐냐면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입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것을 질문한 이 질문자를 이 세 개의 복음서에서는 각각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질문자를 오늘 본문 마가복음에서는 부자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서는 젊은 청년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 누가복음에서는 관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세 가지를 합쳐보면 결과가 나오죠. 이 질문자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뭐겠습니까? 일단 이 사람은 젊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의 직업은 관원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부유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젊은 관원 그리고 부유하다. 그러면 우리가 세상적으로 생각하면 이 사람은 성공한 사람입니다. 아직 젊은데 관원이 되었습니다. 국가의 녹을 먹습니다. 그리고 아직 젊은데 부유하다는 것입니다. 부자라는 것이에요. 오늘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보면 그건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했을 때 너무나 슬픈 기색을 할 정도라면 부자가 그냥 부자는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부유한 사람이다 라는 것이죠. 근데 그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예수님, 내가 무엇을 해야, 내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구원을 받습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젊은 부자, 이 사람이 구원에 대하여 잘못된 접근 방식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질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즉, 선하다, 선함, 이 선행을 행하는 것, 이것을 구원의 조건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문이 내가 무엇을 행해야, 무엇을 해야 구원을 받느냐라고 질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의 선한 행실이 구원의 조건이라고 생각하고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주님, 내가 십계명에 있는 그런 모든 것을 다 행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더 무엇을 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거잖아요. 부자 청년, 이 젊은 관원의 이 의도, 이 말의 의도를 예수님께서는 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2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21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가 선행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여기까지 끊어서 보면 네가 말하고 있는, 너가 말하고 있는 선한 행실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해서 무엇을 해야 되냐고 질문하고 있는데, 너가 말하고 있는 그 선한 행실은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는 것이다 라는 것으로 딱 잘라 끊는 것이죠. 그리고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와서 나를 따르라. 그러니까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는 거죠. 너가 말하는 무엇을 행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무엇을 행한다는 것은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는 것이다. 그건 구원의 조건이 아니다는 것이죠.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젊은 관원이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심히 근심했다. 심히. 그냥 근심하는 정도면 돈이 그냥 그럭저럭 부자인 거예요. 근데 심히 근심했다 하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심히 근심하며 돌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젊은 관원이면서 부자였던 이 사람은 근심했다고 했는데 그 근심이, 근심하게 된 주된 그 말씀이 어떤 것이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시 설명하자면 예수님께서 야, 너 와서 나를 따르라 하는 말에 근심을 했겠느냐, 아니면 네가 가지고 있는 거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하는 이 말씀에 근심을 했겠습니까? 둘 중에 어떤 것을 근심했겠습니까? 부자가 자기 것을 파는 것을 근심했을까요? 와서 나를 따르라 하는 말씀에 근심했을까요? 네, 오늘 말씀에 답이 나와 있잖아요. 자기 것을 팔라는 그 말씀을 듣고 자기가 가진 것이 너무나 많아서 근심하고 돌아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근심하게 한 주님의 말씀은 와서 나를 따르라는 말에 근심한 것이 아니라 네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나라 와서 따르라 할 때 그 앞에 그 말씀이 너무나 근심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 근심하고 돌아가니까 예수님께서 비유 하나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그 비유가 뭡니까? 그 유명한 뭡니까? 부자는 그렇습니다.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 훨씬 쉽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다. 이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오해를 해요. 제가 왜 이 말씀을 주된 내용으로 하면서도 앞에 것을 설명을 했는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이 말씀만 보고 아니 그러면 부자는 천국에 가지 못한다는 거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많은 사람은 천국에 못 가? 이렇게 오해를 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아닙니다. 지금 부자 청년이 근심하고 돌아간 이유는 자기 것을 다 팔라는 그것에 근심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부자 청년에게 너가 제가 무엇을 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이 말을 할 때 무엇을 행하라 라는 그것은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는 것이지 구원의 조건은 아니다. 뭐를 해야? 와서 나를 따라야 구원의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와서 나를 따르라 하는 그 말씀에 이 부자는 근심하며 돌아가 버렸다는 거예요. 왜? 뭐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많기 때문에. 자, 이것은 조금 그 설명이 필요한데, 예루살렘 성에 가면 아주 큰 문이 있다고 그래요. 수백 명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큰 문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정해놓은 시간이 지나면 그 문이 닫힌답니다. 그리고 옆에 아주 조그만 문을 놔뒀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문이 바늘귀 같이 생긴 겁니다. 바늘귀. 바늘귀 아시죠? 우리 청년들 바늘귀 아나? 네. 바늘귀가 반듯하게 이렇게 되어 있지 않죠? 바늘귀는 이렇게 동그랗게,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늘귀처럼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문을 바늘귀 문이라고 칭한 겁니다. 바늘귀라고. 그런데 이 많은 상인들이 예루살렘 성으로 오면 시간이 지날 수 있잖아요. 성문을 다 닫아놓은 그 시간을 지나, 성문이 열려있는 그 시간이 지나서 먼 길에서 오니까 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문이 닫힙니다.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야 되죠. 그런데 들어갈 수가 없죠. 왜? 낙타 등에 뭐가 많이 실어져 있어요? 짐이 많이 실어져 있어요. 낙타만 겨우 들어갈 수 있는 그 문인데 짐이 실어져 있으면 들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뭐 해야 돼요? 낙타 등에 있는 짐을 내려놔야 되죠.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 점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구원이라는 것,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네가 무엇이 중요한지 또는 삶의 우선순위를 정확하게 재정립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 부자 청년에게 말했어요. 낙타 등에 있는 것 그대로 바늘귀를 통과하려면 너 통과할 수 없다. 나를 따라올 수 없다. 그러니까 낙타 등에 있는 거 내려놔야 된다. 줘버리고 나를 따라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낙타 등에 있는 것이 너무나 많아. 그것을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심하고 낙타 바늘귀로 통과하지 못하고 그냥 돌아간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잖아요. 나를 따르라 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에, 그 부르심에 우리가 순종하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바늘길을 통해서 다른 길로 가시려고 해요. 우리가 다 같이 그냥 도로를, 그냥 길을 이렇게 지나갈 때는 같이 다 걸어갈 수 있어요. 동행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문이 딱 앞에 있는 거예요. 바늘귀 문이 딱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저 바늘귀를 통과해서 가야 된다. 그럼 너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희에게 지워진 그 많은 것들을 가지고는 저 바늘귀를 통과할 수 없으니까, 나를 따라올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그 많은 너희 등에 짊어진 많은 것들 내려놔야 된다. 그래야 저 바늘귀를 통해서 통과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이 부자 청년에게는 자기가 가진 무수한 그 재물로 비유됐을 뿐입니다. 나는 부자가 아니니까 상관없어. 이 말씀하고는 상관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게 아닙니다. 이 부자 청년은 가진 것, 그것이 많아서 근심했어요. 그러나 여러분은 어떤 것이 여러분 등에 짊어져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 등에 짊어진 것들이 내 자녀의 문제, 그거 그대로 안고 짊어지면서 예수님을 따랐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자녀의 문제 또는 여러분이 수고하고 무거운 그 모든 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길을, 일반 도로를 걸어가면서 주님을 따라갈 때는 얼마든지 여러분 등에 짊어진 많은 무거운 짐들 가지고 같이 갈 수 있었어요. 그러나 정확하게 바늘길을 통과할 그 지점에 와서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짐 다 내려놓고 나를 따르라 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시는 말씀이 그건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지워진 그 짐이 뭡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 사실 신앙생활 하는데 많은 걸림돌이잖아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무거운 짐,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내가 예수를 잘 믿기 위해서는 이런 것은 예수님이 해줘야 돼 라고 생각하는 것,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니, 나 예수님 믿고 나서 이렇게 사람이 변하고 잘 됐는데, 잘 사는데 이거 하나만큼은 예수님께서 해줘야 되는 것 아니야? 그런데 그것이 안 돼. 그것을 해결해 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걸 버리지 않고, 아, 이것은 내 몸에 걸쳐서는 안 되는구나 하고 버리지 않고 그것을 등에 또 꼭 짊어지고 바늘길을 통과하지 않고 반대로 예수님이 가는 길 반대로 걸어가고 있는 것 아니냐 하는 것이. 그렇게 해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낙타가 차라리 바늘귀로 자기 등에 짊어진 거 다 벗어버리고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쉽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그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 등에 짊어진 그 많은 짐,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 가지고 똑같이 주님 앞으로 주님께서 가신 그 바늘길을 통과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들 다 내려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행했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냥 그것은 너가 하는 선행이야. 하늘에 쌓아두는 보화야. 라는 것이. 그걸 가지고 구원의 조건을 삼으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돈도 있어야 되고 또 명예도 있어야 되고 뭐 집도 있어야 되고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그러나 하지만 우리를 유익하게 해주는 꼭 필요한 그것을 누가 줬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등에 짊어진 그 짐을 누가 줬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그 모든 것을 주님이 주셨다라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확실히 믿어야 바늘귀 문 앞에 섰을 때 내가 등에 짊어진 그것 주님께서 주셨으니까 이거 벗어버리면 또 주님이 들어가면 좋은 것을 주실 것이다 라고 믿고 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믿지 못하면 내게 있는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고 그것이 설령 고난이고 힘들고 어려운 것일지라도 그것도 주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믿는다면 그것을 바늘귀 앞에서 내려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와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신 그 말씀 앞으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늘귀를 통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그것을 붙잡고 있으면서 이것을 놓아버리면 저 하늘나라에서 내가 어떻게 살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지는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낙타를 바늘귀로 들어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러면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려놓아야. 그것이 내 삶을 짓누르는 그 무거운 짐이든 아니면 나의 삶을 유익하게 해주고 있는 그것이든 바늘귀로 들어가신 예수님을 쫓아 들어가려면 내려놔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려놓을 때 주님과 동행하는 그 길로 주님이 계시는 그 천국의 그 영화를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라기는 우리 유안의 성도들 모두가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래서 바늘귀로 들어가시는 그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